오늘 사무엘하 15장 내용입니다. 내용이 좀 길죠. 좀 길고요. 그리고 여기에 담겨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복합적으로 좀 섞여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야기가요, 좀 길어요. 호흡이. 그래서 다윗과 압살롬의 이야기인데 사실 전 14장, 13장부터 이미 시작되었던 이야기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이야기의 호흡이 굉장히 긴데 그 안에서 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메시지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승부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경기가 끝나면 하이라이트 영상을 좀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스포츠 뉴스를 통해서 보든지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그 하이라이트 영상을 종종 보시죠. 근데 거기에서 보여주는 장면들은 가장 중요한 장면들, 그때 경기 중에 일어났던 장면들 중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모아서 보여주죠. 근데 그것을 이제 우리가 소위 승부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진짜 승부처는 사실은 경기 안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진짜 승부처는 어디 있냐면 경기가 시작하기 전에 이미 진짜 승부는 시작되고 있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승부는 언제 일어나게 되어지느냐? 경기가 끝난 이후에 진짜 승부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경기가 시작하기 전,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영적인 전쟁이 시작하기 이전, 그리고 영적인 전쟁이 끝났다고 생각한 그 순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진짜 시험과 승부처가 무엇인지 그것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그 전쟁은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지점에서 일어나는 승부는 별로 없고요. 거기가 사실 진짜 중요한 영적인 전쟁의 승부처는 아니고 언제 일어나느냐, 승부가 내가 진짜 영적인 전쟁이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영적인 전쟁은 시작되었다. 그리고 끝났다고 생각한 그 지점에서 진정한 영적인 전쟁이 다시금 시작된다. 요거 두 가지의 관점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1절, 15장 1절입니다. 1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지금 압살롬이 사실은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었거든요. 압살롬이 그 형을 암살하기 위해서, 형을 처단하기 위해서 준비한 시간이 몇 년이었냐면 2년 동안 준비합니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2년 동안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보낸 시간이 몇 년이었냐면 4년이었습니다. 자그마치 6절에 보면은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사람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7절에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라고 이야기하죠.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실 여기에는 이제 2년 동안에 그 혼자 있었던 시간을 빼야 되느냐 마느냐 뭐 이런 계산이 좀 있긴 한데요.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압살롬은 철저하게 치밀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그 반역을 준비했다라는 것이죠. 정성스럽게 준비합니다. 4절과 5절 말씀에 보면요. 4절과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5절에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게 무슨 장면이냐면 압살롬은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왕의 아들, 그냥 아들이 아니고요. 다음 차기 왕이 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압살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왕자가 자신에게 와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자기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근데 그냥 해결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앞에 왕자 앞에 절을 하려고 할 때 일으켜서 하면 아우 이러지 마시라고 일어나십시오 하면서 뺨에 같이 입을 맞추는, 그러면서 마치 친구와 같은 동등한 그 눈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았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압살롬의 정성스러움 그리고 성실함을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삶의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서도 동일하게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죄의 속성은 무엇이냐면요. 죄는 굉장히 성실합니다. 죄는 굉장히 치밀하죠. 그리고 죄는 굉장히 정성스럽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우리를 막 무너뜨리려고 하지 않고요. 목적지를, 분명한 방향을 가지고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아주 성실하게 한 걸음씩 나의 삶에 다가옵니다. 그리고 내가 무너질 수 있을 때까지 그 자리에서 기다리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 무너지게 되어지는가?
죄의 성실한 준비와 준비되지 않은 나의 신앙이 만나게 되었을 때 나의 삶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죄는 언제나 철저하고 성실하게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마음을 놓고 내 삶에 준비되지 않은 신앙으로 죄를 마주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다. 오늘 본문에서 압살롬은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 다윗의 마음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다윗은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무너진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그래서 근신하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잡아먹히게 되어 있다. 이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할 힘이 있을 때만 기도하는 것, 그건 누구나 기도합니다. 내가 말씀이 좀 땡길 때가 있거든요. 소위 말하는 오늘 말씀 좀 읽어볼까? 그럴 때만 말씀을 읽을 수 있다면 그럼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유가 좀 있을 때, 내 삶에 여유가 있을 때, 그때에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찾는다. 그러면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반드시 잡아먹히죠. 우리의 삶이. 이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자리를 지킬 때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준비가 됩니다. 거기에서 사실 영적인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의 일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자리에서 우리의 영적인 전쟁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스스로에 대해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점검하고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확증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피곤하다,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다, 그날입니다. 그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붙들 수 없는 순간 하나님의 이름을 찾을 때 그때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 별거 아닌 것 같은 오늘의 일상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진짜 승부처는 어디에 있냐면 시합이 끝난 직후에 있다. 영적 전쟁은 13절 14절 말씀입니다. 13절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다윗이 압살롬과 전쟁을 선택하지 않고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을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광야길에 오르게 하십니다. 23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광야길에 들어가게 되었다. 여기에서 사실 진짜 영적인 전쟁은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둔감한 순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말씀의 기준이 무너진 순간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행동하시느냐? 나를 광야로 던져 넣으시죠. 몇 번 말씀드렸는데 광야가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는 단어인데 미드가 가운데라는 단어고요. 바르는 다바르라는 말씀이라는 히브리어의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 미드바르가 무슨 뜻이냐면 광야 가운데, 아니 말씀 가운데라는 뜻이죠. 그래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광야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삶의 기준이 무너졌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삶의 말씀의 기준이 무너졌다. 그럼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 가운데로 던져 넣으신다 라는 것이죠. 여기에 사실은 우리의 진짜 영적인 전쟁이 시작되어집니다. 보통 1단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시험, 영적인 전쟁, 그 전에 일어나는 1단계, 우리가 이제 설교 앞부분에 봤던 1단계 있잖아요. 그거는 그나마 좀 잘합니다, 우리가. 그나마 잘하죠. 예를 들어서 예배를 드리러 이렇게 오시죠. 한 주를 시작하는 시간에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십니다. 이때는 웬만하면 예배 드리실 때는 한 주간의 내 시간들을 다 통틀어 봤을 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제일 순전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는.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제일 최고의 컨디션으로 1단계, 그러니까 영적인 전쟁을 준비하죠.
그리고 내 삶에 특히나 중요한 시험이나 시합, 뭐 준비하는 일들, 중요한 사업, 뭐 이런 일들을 준비하고 있으면은 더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죠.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있을 때에는. 그러면 뭐 큰 병 걸렸을 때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죠. 저희 집에 지지난주에 독감이 한번 들어왔었거든요. 2주 전에. 그래가지고 아이들, 저랑 이제 그 아내는 잘 버텨냈고요. 마스크를 쓰고 애들 한번 3, 1, 2번 이렇게 해가지고 쭈루룩 이렇게 통과해서 갔는데요. 한번 아파 보면 다 똑같이 하는 말들이 있죠. 건강이 최고다. 근데 그 조금 그 아픈 그 감기만 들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합니다. 끊임없이 기도하죠. 하나님 앞에서 기도, 우리 지켜달라고, 고쳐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정작 이제 병이 낫고 치료가 되면 기가 막히게 원래대로 돌아가죠. 놀랍게도 모든 우리의 삶에 중요한 일들이 지나가면 기가 막히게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다. 누가복음 17장에 어떤 장면이 나오냐? 나병 환자 10명이 나오거든요. 예수님을 향해서 정말 간절하게 부르짖습니다. 간절하게. 예수님, 우리를 좀 고쳐주십시오. 그들에게 마지막 기회였거든요, 그게. 예수님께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래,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당시에는 나병은 굉장히 부정한 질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격리되어 있었죠. 그러니까 나병이 걸리면 공동체에서 격리를 시켰죠. 그래서 거기에서 함께 살 수 없었습니다. 나병이 다 나으면 그냥 공동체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몸을 확인받고 다 나았다는 것을 확인을 받고 공동체 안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너희들 이미 다 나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미 다 나았으니까 제사장에게 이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장면이었죠. 그리고 10명이 정말로 완전히 깨끗하게 씻음을 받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몇 명만 돌아옵니까? 한 명만 돌아오거든요. 사마리아인 한 명 돌아옵니다. 예수님 앞에. 그리고 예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죠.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나머지 9명 어디 갔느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라, 너의 믿음이 구원하였다. 여기에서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구원받은 사람은 이 10명 중에 누구입니까? 한 명밖에 없습니다. 사마리아인. 이 한 사람밖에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영적인 전쟁은 어디에 있었는가? 질병에 있지 않았다.
진짜 영적인 전쟁, 진짜 시험은 나병이 완전히 치유된 순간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실은요, 내가 생각하는 그 일이 성공했느냐 실패했느냐, 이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우리가 내 뜻대로 되든 되지 않든 하나님 입장에서는 막 엄청 중요한 일은 아닙니다. 근데 그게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난 다음에 진짜 시험이 시작되거든요. 진짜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인 전쟁이 시작됩니다. 근데 그건 절대 지지 말라는 거죠. 그 싸움에서는. 거기에서는 반드시 이겨야만 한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다윗이 완전히 패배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패배했다는 것은 전쟁에 그냥 졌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그리고 완전히 그 자신의 왕궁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부터 다윗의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게 되어졌다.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 중에 아까 전에 어린이 설교 때도 이야기했지만 제사장 사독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 사람이 레위 사람들하고 함께 언약궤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가? 오늘 본문 24절부터 사실 봤어야 되는데요. 24절에 보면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가 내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승리한 거죠. 다윗은 이긴 것입니다. 이 언약궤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나라의 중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정통성을 증명하는 물건이었고요. 언약궤가 있을 때에 자신이 정당한 왕이라는 것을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루살렘에서 나왔어도 다윗이 언약궤와 함께 있다. 그러면은 다윗과 동행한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었겠죠. 군사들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근데 다윗이 언약궤를 돌려보냈다. 그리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언약궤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다시 살아납니다. 다윗이. 그 애매한 신앙의 태도로 모든 상황을 대했던, 그리고 그 성적인 자신의 그 넘어짐 앞에 무너졌던 다윗의 신앙이 이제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다. 여기에서부터 영적인 반전을 이루어내게 되었다. 광야에서 다윗이 진화했다. 영적으로. 진화론을 우리가 지지하진 않지만 영적으로 진화하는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가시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가실 때 지금 이 순간 다윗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가셨다. 다윗의 고백이 무엇이었냐면요. 하나님을 내 삶으로 끌어오지 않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삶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그 삶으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고백이 터져나왔다는 것이죠. 26절 같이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계속해서 이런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믿음의 고백이 계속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시편 3편에 보면요, 압살롬에게 쫓길 때 쓴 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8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시편 3편 8절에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계속 고백하죠. 막 터져 나옵니다. 계속 믿음의 고백이 광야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내가 온전히 신뢰합니다. 계속해서 광야에서 신앙 고백이 흘러나오게 되었다. 근데 이 신앙, 그 광야에서 쓴 신앙 고백을 우리가 들여다보면은 다윗은 자신의 승리를 간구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다윗의 기도의 내용에는 자신에게 어떤 승리를 가져다 달라, 아니면 어떤 조건을 내세워서 자신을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려달라, 이런 이야기는 전혀 없습니다. 이 고백만 있을 뿐이죠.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고백. 그럼 여기에서부터 반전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삶의 반전은 어떻게 시작되냐면요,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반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나의 고백이 바뀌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반전을 허락하시죠. 하나님은 내가 승리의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승리로 변화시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 상황이 나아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삶을 승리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고 내 삶에 나의 마음의 고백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하나님 앞에서의 그 믿음의 고백이 시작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반전시키신다라는 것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힘을 다해야 할 영적인 전쟁의 승부처, 그곳은 바로 우리의 삶의 그 일상에 담겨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순간 가운데에 하나님을 구하시고 내 삶의 나의 마음과 나의 상황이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을 다시금 붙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붙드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진정한 승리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